안녕하십니까. 어, 부동산 전문가, 자산관리 전문가 부전자전티비의 정준호입니다. 어, 부동산의 정석, 어, 이전 시간까지는 저희가 부동산의 아주 기초적인, 아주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또 그런 것들을 알아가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오늘 이 시간부터는 한 단계 level up 해서 이제 부동산 정책, 어, 부동산 이슈, 또 그에 따른 투자 계획이라든가 부동산의 또 이렇게 여러 가지 계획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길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부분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할까 합니다. 오늘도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알찬 정보들을 준비했으니까요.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시간 벌써 오늘 진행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어, 얼마 전에 그 정부에서 양도세 완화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. 양도세 완화 정책 크게 세 가지로 발표를 했는데요. 그 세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다주택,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, 양도세 중과를 일 년간 한시적으로 배제를 한다. 자, 두 번째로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보유 거주기간을 재기산했었는데 이 제도를 폐지를 한다라는 부분과요. 또 세 번째, 이사 등으로 인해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요건을 완화를 한다. 이 세 가지가 요번에 정부에서 발표한 양도세 완화 정책입니다. 양도세에 대한 정책들을 폈는데요. 아, 이 적용 시기들이 언제 보냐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양도분부터 적용이 됩니다. 소급 적용이 되는 거고요. 그 일 번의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를 일 년간 한시 배제하는 건 말 그대로 일 년간 한시 배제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내용들을 한번 구체적으로 조금 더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일 년간 한시 배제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양도세를 이제 기본세율 플러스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, 삼 주택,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까지 적용이 됐었는데요. 어, 이분들을 배제를 시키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이것 때문에 중과가 되면 배제가 돼 있었는데 이것까지 이제 중과 배제가 없어졌기 때문에 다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지금 개선이 됐습니다. 자, 이 부분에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이제 삼 년 이상 되게 되면 총 십오 년 동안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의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을 수 있고요. 뭐 연 이 퍼센트 정도로 계산하셔서 자기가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보유 거주기간 재기산하는 제도를 폐지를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게 되면 기존에는 어, 일 세대 일 주택 같은 경우 마지막 최종, 최종 일 주택이 남을 때까지, 그러니까 다주택자들이 최종 일 주택이 남을 때까지 어, 양도를 할 때까지 중과가 됐었었고, 최종 일 주택이 남은 상태에서도 이 년간 거주 및 보유를 해야만 어, 이 비과세 혜택을 받으셨는데, 이제는 그게 상관없이 이제 최종 일 주택이 얼마까지 어, 서로 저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조건을 기존에 갖고 계셨으면 일 주택 이후에 그 기간을 계산하실 필요 없이 바로 파셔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걸로 바뀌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일 번, 이 번 어, 다주택자들 중과세 어, 배제를 시켜주는 부분과, 그리고 이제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세, 비과세 보유거주 기간을 재기산하는 걸 폐지함으로써 이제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바뀔 건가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데요. 자, 제가 보기에는 이렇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정부에서 이 요구하는 일 번, 이 번의 사항은, 양도세 완화 사항은 매물을 많이 좀 시장에 공급을 많이 시켜주기 위해서 매물을 많이 쏟아져 나오게 하기 위해서 피는 정책입니다. 하지만, 하지만 이 정책이 지금 당장, 지금 당장은 급하게 매물이 많이 쏟아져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. 아, 이유인즉슨 아, 지금 이제 유월 일일까지 저희가 재산세 그리고 뭐 종부세라 그랬죠. 그 보유세에 대해서 기산하는 부분이 있어서 보유세 그 기간까지는 좀 이렇게 쓸데없는 물건, 아니, 뭐 쓸데없는 물건이라기보다는 조금 선호도가 떨어지는 그런 물건들을 먼저 다주택자들이 내놓는 경우들이 생겼을 겁니다. 하지만, 하지만 이제 앞으로, 앞으로는 이 유월 일일이 지난 시점부터는 정말 다주택자들이 생각했을 때, 아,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서 내놔야 되겠다 싶은 물건들을 차츰차츰 내놓을 겁니다. 그런데 이 부분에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. 지금 공급에 대한 것을 위해서 양도세 완화를 했는데 정부에서 이 공급을 따라갈 수 있는 이 정책을 같이 펴줘야 되는데 그걸 피지를 못했습니다. 그 대표적인 정책이 대출 규제 완화겠죠. 그런데 이 대출 규제 완화에 대해서 아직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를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장에서도 어, 당분간 공급 물량 대비 수요 물량이 따라가 주지 못하기 때문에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못하겠죠. 그런데 정부에서 이 대출 규제 완화까지도 어느 정도 풀어준다면 이제 시장은 급변하게 돌아갈 겁니다. 그런 급변하는 시장을 대비해서도 여러분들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미리미리 저희들과 상의하시고 저희들에게 궁금한 점 상담 주시면 저희들이 그거에 맞춰서 또 플랜을 짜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, 또 한 가지 이제 부담부 증여라는 부분이 늘어날 겁니다. 이제 부담부 증여는 간단하게 설명드리게 되면, 아, 자, 채무와 그 자산을 같이 증여를 하는 거죠. 어, 근데 이게 대부분 어떤 형상에서 부담부 증여가 많이 일어나냐면, 자, 부모님이 다 주택자이십니다. 근데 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선호도가 떨어지거나 뭐 이런 물건들이야 주택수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 이용하셔서 버리겠지만, 아, 선호도가 좋은, 그러니까 정말 아까운 물건들이 있을 겁니다. 이 버리자니 너무 아깝고 팔기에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아쉬운 그런 물건들이 있는데, 이럴 때 이 부분에서 자식들에게 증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실 겁니다. 그런데 기존의 증여 제도가 어떻게 되냐면, 자, 자식들에게 부모가 증여를 하게 되면 물론 증여세 부분은 줄일 수 있습니다. 왜 양도를 다른 사람한테 양도를 하는 것보다는 증여세 부분으로 좀 줄일 수 있으나, 아까 말씀드렸죠. 부담보증여라는 게 채무와, 채무와 그리고 또 자산을 같이 이렇게 증여를 하는 부분입니다. 근데 이 채무 부분에 대해서 부모님한테, 자식들한테는 증여세가 나오겠지만 자, 어, 부모님들한테는 또 양도세가 부과됩니다. 그러다 보니 증여라는 부분에서 증여세로서 많은 세이브를 했겠지만, 양도세 부분보다 세이브를 했겠지만, 이 부모님들이 양도세라는 부분이 또 생기다 보니까 이게 두 개 합쳐지면 다른 사람, 타인에게 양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, 높은 세금을 내는 경우들도 발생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게 증여하기가 쉽지가 않았겠죠. 그런데, 그런데 지금 이 이제 정부에서 어, 중과 배제를 시켜준다라는 제도를 만들어줌으로써 양도세 중과 배제 부분에 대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생겼지 않습니까? 일반 기본과세로만 되는 거니까요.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자식들한테 증여를 하더라도 자식들한테 들어가는 이 양도세 부분이 엄청나게 낮아집니다. 그래서 기존의 증여세와 양도세를 합쳐도 타인에게 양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금을 세이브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부담부 증여가 많이 늘어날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담부 증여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다주택자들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세 번째로 무주택자들이 있으십니다. 주택이 없으신 분들, 이런 분들 중에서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시는 분들은 지금 가만히 계시면 안 됩니다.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어떤 부분에서 준비를 하셔야 되냐. 아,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, 물량들이 이제 하나 둘씩 나올 겁니다. 어, 뭐 올 지금 저 중반기 정도까지는 물량이 많이 나오지 않겠지만 이제 하반기 정도 되면 내년 오월 구일이 어, 다주택자들에 대한 그 중도, 양도세 중과 배제를 시켜주는 기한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물건을 매도를 하시려면 올해 하반기 정도까지는 어떻게든 물건들이 나와야 됩니다. 다주택자들, 다주택자들한테서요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좀 이렇게 쓸데없는 물건들을 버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정말 아까운데도 어쩔 수 없이 뭐 부담부증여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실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내놓는, 울며 겨자 먹기로 내놓는 그런 물건들이 하나하나 생길 겁니다. 그런 생기는 물건들을 이제 무주택자들은 본인의 대출 부분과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금액까지 합치셔서 어떤 일정 투자 금액들이 만들어질 겁니다. 이 금액에 맞춰서 또 이 선호도, 자기가 선호하는 선호도 지역들이 쭉 이렇게 줄을 세우셔야 됩니다. 이런 선호 지역들을 줄을 세운 상태에서 본인의 금액과 맞게, 본인의 대출 금액과 본인이 보유한 금액과 맞게 또 나오는 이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 나오는 물건, 급매 물건들을 매칭을 계속 시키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셔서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지역에 나왔을 때 바로 이 물건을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 혼자 판단하시기엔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. 그래서 저희 전문가들하고 같이 상담해 보시고, 그리고 또 선호 지역이나 이런 것들도 좀 괜찮은 지역인지 아닌지 저희들에게 좀 조언을 구해 보시고 이러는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법이 바뀌었습니다. 뭐 이사 등에 의해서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 요건을 완화를 하는 아, 요런 시행령도 하나 더 추가됐는데요. 아, 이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일시적으로 일 가구 일 주택, 어, 일 가구 일 가구 이 주택 이신 분들이 어, 비과세를 받으시게 되면 종전주택을 팔게 되면 비과세 혜택을 줬는데, 그 조건이 뭐냐면, 어, 일 년 내에, 일 년 내에 종전주택을 양도를 하고, 그리고 일 년 내에 세대원 전원이, 세대원 전원이, 어, 그 새로운 집으로, 새로운 집으로 전입을 해야지만 그 혜택을 줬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을 일 년이란 기간에서 아, 이 년이란 기간으로 기간을 일 년 더 늘려줬고요. 그리고 또 세대원 전, 전원이 전입을 해야 되는 그런 것도 폐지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어, 이 어떻게 보면 양도세 부분이나 양도하는 부분에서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생기니까요. 기간적인 혜택을요. 그런 부분도 한번 꼼꼼히 한번 챙겨보십시오. 자, 오늘 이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면서 이 세 가지 법, 시행령 바뀐 걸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좀 이제 생각을 또 한번 바꾸셔야 됩니다. 무슨 말이냐? 오늘 양도세 완화에 대한 정책을 폈지 않습니까? 그럼 이제는 양도세 완화뿐만 아니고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 시대적 흐름을 봐야 됩니다. 그게 뭐냐면 보유세, 종부세나 재산세, 저, 종부세나 재산세에 대한 완화 정책과 그리고 물건을 사게 내면 내는 취득세 부분, 이 부동산에 들어가는 양도세, 보유세, 그리고 취득세 부분들을 전부 다 완화하는 정부의 메시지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메시지가 나오게 되면 나중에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바뀌냐 그러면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거를 매도하고 또 새로운 걸로 갈아타고 이러는 선순환 구조가 계속 돌아갈 겁니다. 이렇게 선순환 구조가 돌아가게 되면 부동산 시장이 활발해지겠죠. 이런 활발한 시장이 됐을 때 여러분들은 그때 와서 그때 가서 이거를 준비하거나 그때 가서 그 시장을 따라가기에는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부족합니다. 지금 천천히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그 시장으로 바뀌었을 때를 대비해서 종잣돈도 모으시고 또 그 시장을 바뀐 시장을 대비해서 뭐 투자 계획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짜셔야 됩니다. 그런 것들 혼자 하시기 힘듭니다. 저희들한테 같이 조언을 구해 보십시오. 저희들과 같이 고민하시고 그 계획들을 짜시면 여러분들 투자 계획에 있어서 훨씬 더 현명한 그런 성공적인 투자로 갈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오늘 여러 가지로 이제 부동산 시행령, 양도세 시행령 바뀐 것 부분도 좀 체크를 해봤고요. 앞으로 또 시장 변화라든가 시장이 또 어떻게 가야 되는지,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건지 이런 것들도 하나하나 좀 조목조목 말씀드려봤습니다. 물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많은, 많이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그런 궁금증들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이 있을 때 저희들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그러면 저희들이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맞는 아주 여러분들의 최상의 최, 최고의 적절한 그런 플랜을 짜드릴 테니까요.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. 오늘 내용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은, 다음 이 시간에는 조금 더 알찬 그리고 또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그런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